십이월 십구일 V리그 남자부 오케이금융그룹과 한국전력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금융그룹은요, 십일 승 사 패로 이번 시즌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우리카드와의 경기에서 영 대 삼 셧아웃 패배를 당하면서 이번 시즌 첫 셧아웃 패배를 기록한 오케이금융그룹인데요. 홈에서 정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직전 경기 오케이금융그룹입니다. 공격 성공률과 블로킹 그리고 서브에서 상대보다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오케이금융그룹인데요. 펠리페 선수가 이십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육 퍼센트, 송명근 선수가 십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한 오케이금융그룹입니다. 오케이금융그룹의 최근 경기에서 아쉬움은 시즌 초 상당히 좋았던 센터진들이 블로킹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진상헌 선수가 합류되면서 상당히 좋은 블로킹을 보여주었지만 최근 살짝 주춤한 모습을 보여준 오케이금융그룹, 블로킹이 살아나야 빠르게 경기력이 올라올 것으로 기대되는 오케이금융그룹입니다. 상대인 한국전력은요, 칠 승 팔 패로 이번 시즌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현대캐피탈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좋은 페이스를 유지 중인 한국전력인데요. 리시브와 공격 성공률에서 상대보다 크게 앞섰던 한국전력인데 러셀 선수가 이십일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팔 퍼센트, 박철우 선수가 칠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박철우 선수의 활약은 아쉬웠지만 러셀 선수는 공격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철우 선수가 부진하더라도 중앙에 신영석 선수가 공격에서 잘해주고 있고 현재 주전으로 출전하는 모든 공격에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전력입니다. 시즌 초보다 확실히 공격 루트가 다양해진 모습을 보여주는 한국전력의 최근 상승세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의 대결은 서로 일 승 일 패씩 홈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직전 이 라운드 경기는 한국전력의 선수들이 바뀐 후 만난 대결에서 한국전력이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기록하면서 승리를 하였는데요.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두 팀의 공격 성공률은 시즌 평균보다 아쉬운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국전력 입장에선 일 라운드에서 패배 당시 공격 성공률이 아쉬웠고 오케이금융그룹 입장에선 이 라운드 셧아웃 패배 때 상당히 공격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서브와 그리고 리시브는 상대전에서 한국전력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반면 블로킹에서 오케이금융그룹이 상대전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오케이금융그룹의 블로킹 퍼포먼스는 확실히 떨어져 있고 주전 선수들 모두 펠리페 선수를 제외하고 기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전력은 선수들이 베테랑 선수들인 만큼 상당히 경기 운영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경기에서 블로킹은 오히려 한국전력의 높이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최근 선수들의 경기력과 분위기로 보아 한국전력이 유리한 경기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한국전력의 승리와 한국전력이 역배를 받는다면 한국전력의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V리그 여자부 현대건설과 지에스칼텍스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현대건설은요, 삼 승 구 패로 이번 시즌 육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케이지씨 인삼공사와의 경기에서도 사 세트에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또다시 패배를 기록한 현대건설인데요. 선수들의 경기 집중력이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공격 성공률, 리시브, 블로킹, 서브까지 모두 상대보다 아쉬웠던 현대건설인데요. 정지훈 선수가 십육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사 퍼센트, 루소 선수가 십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두 선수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수비에서 전체적으로 아쉬웠던 현대건설이고 상대적으로 범실이 상당히 많았던 현대건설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팀의 세터 이나연 세터와 김다인 세터가 모두 기복을 보이는 상황에서 지속적인 불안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상황의 현대건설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큰 기대를 가지기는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상대인 지에스칼텍스는요, 팔 승 오 패로 이번 시즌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케이지씨 인삼공사와의 대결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지난주 패배를 바로 다시 승리로 돌린 지에스칼텍스인데요. 경기 중간 주전 세터 안혜진 세터의 부상도 있었지만 큰 부상은 아니라는 소식과 팀의 세컨 세터 이원정 선수가 중간에 나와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공격 성공률은 상대보다 아쉬웠지만요. 블로킹, 서브, 그리고 리시브 모두 상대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지에스칼텍스였습니다. 러츠 선수가 삼십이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삼십삼 퍼센트, 강소휘 선수가 십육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최근 경기들에 비해서 러츠 선수의 공격 성공률은 다소 아쉬웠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유독 그 경기에서 인삼공사의 디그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러츠 선수가 한 번의 공격을 성공시키지 못하였지만 컨디션 자체는 여전히 좋아 보였던 러츠 선수입니다. 공격에서는 아쉽지만 좋은 수비를 바탕으로 최근 성적이 좋은 만큼 주전 선수들의 부상이 없다면 상승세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지에스칼텍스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은 서로 홈에서 일 승 일 패를 가져갔습니다. 개막전에서는 현대건설이 승리를 가져갔지만 이 라운드에서는 지에스칼텍스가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두 팀 공격 성공률에서는 지에스칼텍스는 시즌 평균보다 아쉬운 모습을, 반면 현대건설은 시즌 평균보다 살짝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대건설의 높이가 꽤 있다 보니 유효 블락이 꽤나 걸리는 모습의 지에스칼텍스의 상대전 모습이었습니다. 블로킹은 비슷한 수치를 기록 중이지만 가장 차이나는 기록은 서브에서 지에스칼텍스가 상대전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상대 서브에 상당히 흔들렸던 현대건설의 모습을 생각하면 이번 경기 역시 지에스칼텍스가 서브가 좋은 팀인 만큼 상대 리시브를 충분히 흔들 수 있고 흔들리게 된다면 현대건설은 또다시 우르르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에스칼텍스가 수요일 경기 이후 이틀을 휴식 후 치러지는 경기이고 직전 경기 체력 소모가 컸던 영향이 이번 경기 어느 정도 미칠 가능성이 있고요. 홈에서는 지에스칼텍스전에 항상 강점을 보여줬던 현대건설인 만큼 이번 경기 현대건설이 경기 초반부터 무너질 가능성은 높을 것으로 기대되네요. 따라서 최소 일 세트 이상은 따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번 경기 다득점을 추천드리고 서브로 현대건설의 세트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